안녕하세요. 비스트의 귀염둥이 요섭 돌아온 두준입니다. 오늘도나 없이 다른 멤버들이랑 잘하더라. 어? 그래도 난 너밖에 없어. 진짜. 요섭이의 1편단심 디지털 음원 차트 함께 출발해 볼까요? 2009년에 탄생한 최고의 슈퍼스타 감미로운 보이스의 서인국 부른다가 오이. 다가와 넌 like this one like love 기다린다. 넌 내게 넌 내게로 s s 0 1 4위! 아이고 진짜 이거 감이고이거를 그냥 굉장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, 고민 확 날려버리시고 오늘은 신나게 즐겨요! Pling, ling, dong, ling, ling, dong. Sami! Sami! Ling, ling, dong, ling, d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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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ng. Zoomigapa mayday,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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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 Sexy and girl, brown eyed girl. 봄봄봄봄봄이 왔어요. 추워질 거요 아니요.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목소리 박봄 UNI가 1위. 축하드립니다. 그 봄온거 같네요. 봄 아우 축하드려요.